안녕하세요. 이준영 전도사입니다. 어, 오늘은 한국교회 찬양팀은 영성과 실력을 동시에 갖출 수 있을까? 라는 질문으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찬양사역과 예배사역을 꿈꿨던 어, 저는 수많은 책과 강의를 듣고 신학을 공부하면서 나름대로 성경적인 원칙과 제 원칙을 만들었습니다. 아마도 대부분 찬양사역과 예배사역을 꿈꾸는 분들은 저와 동일한 생각을 가지실 겁니다. 찬양팀, 예배팀은 영성과 실력을 다 갖춰야 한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배사역과 찬양사역을 꿈꿀 때 모델로 삼는, 삼는 팀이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그 모델로 삼는 팀과 사역자들의 이야기를 통해 많은 도전을 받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도 그 팀들은 대부분 선교단체일 겁니다. 교회 안에서의 팀을 모델로 삼는 사람은 찾아보기 힘들거든요. 그 이유가 뭘까요? 교회 안에서의 찬양팀과 예배팀은 독립된 사역을 하는 팀이 아니기 때문에 어, 대부분 선교단체의 팀들을 어, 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선교단체 및 찬양사역을 하는 팀들은 예배와 찬양사역이 중심이 되는 팀입니다. 그렇다 보니 운영하는 모든 시스템이 찬양팀과 예배팀 중심으로 하는 팀 사역이 기본이 됩니다. 그러나 한국교회 시스템은 당회장과 당회를 중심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중앙 집권적인 시스템으로 운영이 됩니다. 거기에 대부분 교회 예배는 어, 설교 중심으로 형성되었기 때문에 예배팀과 찬양팀의 위치는 설교를 돕는 것에 한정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인 견해로 예배는 찬양 어, 또는 저의 어떤 표현으로는 경배와 설교의 비중이 오 대 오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 중요하죠. 그러나 예배에 대한 저의 신학적 견해로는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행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예배 전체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저는 이런 견해로 인해 예배를 돕는 모든 위치가 설교자 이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방송실에서 피피티를 넘겨주는 주는 일조차도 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한국교회는 설교 중심의 예배가 자리 잡고 있는데 당연히 예배팀과 찬양팀에 대한 위치는 교회 안에서 별, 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담임 목회자들은 예배팀원 또한 찬양팀원에 대한 영성과 실력에 대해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더 나아가 큰 교회는 사례를 주고 쓰는 전문가들로 채우고 작은 교회는 성도들을 교회에 붙잡아 놓는 하나의 수단으로 예배팀과 찬양팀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영성과 실력을 갖추려고 하는 예배 인도자, 찬양 인도자의 생각과 원칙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천기누설인데 영성에 대한 영향력을 한국교회 담임 목사들은 담임 목사 이외에 받는 것을 싫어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더군다나 부교역자를 통해서 영향을 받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러니 찬양팀원과 예배팀원에 대한 영적인 영향력을 키우기는 어, 굉장히 어렵습니다. 교회 내에서 예배팀원과 찬양팀원에 대한 인사권이 주어지지 않는다면 영성과 실력을 동시에 갖춘 팀으로 만들겠다는 생각을 버리시는 게 오히려 현명할 수도 있습니다. 절대 불가능하거든요. 인사권이 주어져도 담임 목회자의 입김이 작용한다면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배팀과 찬양팀이 교회 조직과 완전히 분리되지 않는다면 그 안에서 영성과 실력을 갖춘 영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팀을 만들, 만드는 것, 그리고 만들겠다는 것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쓰지 마십시오. 왜 그러냐면 결국 그 일들은 실패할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너무 비관적인가요? 아니요. 아, 이것이 현실입니다. 어, 제가 오랜 시간 동안 어, 다른 영상에도, 영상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오랜 시간 동안 어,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그리고 어, 이인자, 교회 내에서 이인자 자리까지 올라가 봤지만 결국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 역시 현재 저와 마음이 맞는 동역자들과 팀을 만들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팀 사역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죠. 중형교회에서 이인자 행정교역자까지 했지만 찬양팀조차 제 생각으로 만들 수는 없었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한국교회 내에서는 그저 예배를 돕고 담임 목회자를 돕는 위치로서 찬양팀이 존재할 뿐입니다. 제가 꿈꾸는 목회는 팀 사역으로 움직이는 교회입니다. 오직 하나님과 예수님이 중심으로 담임 목회자를 비롯해서 모든 조직이 팀 사역으로 비전과 목회와 예배를 만들어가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이것이 저의 어, 목회의 비전이고 목표이죠.
물론 그 안에서 서열과 조직은 분명히 존재하겠지만 모든 조직이 오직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고 나타내는 것이 목표인 팀 사역, 목회를 꿈꾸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오직 하나님의 방식과 방법으로 운영되는 교회를 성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 제 목회 비전입니다. 목회자를 비롯한 교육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고 기도하며 예배한, 예배를 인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나머지 일은 직분자들과 헌신자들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방식으로 스스로 해나가는 교회를 만드는 것이 저의 목회의 비전이죠. 그래서 영성과 실력을 동시에 갖춘 일꾼들과 함께 조직을 세워나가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목표입니다. 이 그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 아, 사람의 이름과 명예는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나타나는 교회를 세우는 것, 이것이 저의 기도 제목입니다. 영성과 실력을 갖춘 팀을 만들 수 있을까요? 어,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엔 전제 조건이 있는데 담임 목회자의 목회 방침에 따라 달라지죠. 즉 담임 목회자의 목회 방침이 이런 영성과 실력을 갖추는 팀을 원하고 만들기를 사모하면 어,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것이고, 거기에 방침이, 목회 방침이 어, 큰 의미가 없다면 결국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이고요. 그렇게 담임 목회자가 어떤 방침을 가지고 있는가를 살펴보고 할 수 있는 범위를 정하는 것이 부교육자로서 어, 그 외에 교회 조직 안에 있는 어, 사역자의 어, 어떤 방침이라고 어, 자세라고 어, 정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교회 찬양팀과 예배팀원들은 모두 다 어, 마커스, 뭐 제이어스, 뭐 이런 어, 팀들을 꿈꾸죠. 그러나 결코 이루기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어, 제가 말한 이루기 어려운 일이라는 것은 교회 안에서, 한국교회 안에서 이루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것이죠. 물론 제 생각과 경험이 정답은 아닙니다. 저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지만 또한 저의 개인적인 사역 현장에서는 실패를 했지만 분명히 성공하신 분들이 존재하실 겁니다. 저는 그런 분들을 굉장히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하지 못했던 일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존경합니다. 저 역시 아무것도 갖춰지지 않았던 교회에서 준 프로에 가까운 팀을 만든 경험이 있지만 그것은 실력과 음악에 한정된 열매일 뿐이었습니다.
영성과 실력을 고루 갖춘 팀을 교회 안에서 만들기란 정말 쉽지 않다는 것이 어, 너무나도 부족한 저의 경험이고 견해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한 것처럼 이제는 저를 따라와 주는 동역자들과 함께 팀 사역을 시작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음, 그것이 잘 정착되면 개척으로 확장시켜 나가는 것이 또한 저의 목표이며 기도 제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서 꿈꾼 목회를 그려나가는 것이 저의 인생의 목표입니다. 네, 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부정적인 어, 영성과 실력을 고루 갖춘 팀을 한국 교회 내에서 만들 수 있을까? 저는 굉장히 부, 어, 부정적이지만 어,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시잖아요. 제가 실패했다고 하나님 실패하시진 않기 때문에 저 부족한 저보, 저보다 더 능력이 많고 하나님이 쓰시는 어, 많은 사역자 분들 가운데 성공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어, 그런 분들의 어떤 조언과 어, 이야기도 듣고 싶은 것이 저의 개인적인 소망이기도 하고요. 예, 오늘은 이렇게 나눠봤는데 어, 계속 지금 제가 어, 어떤 문제제기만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어, 답을 찾기 위한 하나의 발버둥이라고 생각하시고 어, 같이 기도하면서 나누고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어, 일 인 미디어 사역자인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네, 그럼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어, 예배자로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